내가 하도 당하니까 재원이한테 네. 어떤 구독자분이 실제로 나한테 바퀴벌레 인형을 보내줬어 그래서 벌써 재밌다 벌써 재밌어 <laughs> 복수를 좀 하래 아. 재원이한테 제발 당하지만 말래 지영이 만간을 속이면 되는 거야? 그렇지 그래서 일단은 내가 바퀴벌레 옷을 입고 가락팡이 숨어있을 거야 그때 <laughs> 재원이 니가곧 온단 말이야 우리가 어, 저기 뭐 꺼내줘 뭐 이래서 어. 이래서 내가 이렇게 언니가 열면은 랍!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야 랍! 이렇게 하는 거야 랍! 나, 나 아. 맨날 랍! 랍! 난좀 안타깝더라고 아, 누나누왜 이렇게 속이는 거야? 그러니까 잘해줘야 그러니까 알지? 난난 누나는 선이 역시 여러분들 기대하십쇼 그럼 바로 가자고 오케이 알겠지? 근데 거기 살아도 될것같은아 싫어 진짜 나 지금 너무 징그러워 내가 치워, <laughs> 그럼 내가 지영이 누나한테 여기 뭐 꺼내달라고? 여 어, 꺼내지 않을요어도가 <laughs> <여전히가> 너무 <못> 치워 <laughs> 아그래오안 네. 보인다 안 보이네 잘티안 어, 잘 나네 어 티가 안 나는데 별로? 어, 어 괜찮아 괜찮아 딱 좋아 오늘 어, 왔어? 뭐야 어, 어디 갔다 어 나? 너 근데 순기인 어, 어디 갔어? 순기인 나 잠깐 나와 수빈이 잠깐 나갔다고? 수빈이 어디 나간 거야? 어디 갔지? 소품 사러 간다는데? 아 소품을 사러 간다고? 어. 어 소품이 필요 없는데? 어 누나 내가 어. 저 다락방을 못 들어가 키가 커서 못 들어가더라고 무슨 말이야? 아 진짜로 아니 진짜 안, 몸이 안 구겨져서 일찍씩 한 번만 꺼내주면 안 돼요? 일찍어 무슨 얘기야 개인지 꺼내기 싫으니깐 빨리 꺼내줘 야 언니 네. <laughs> 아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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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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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 언니. 아. 나, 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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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자신다고? 어? 나 아. 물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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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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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, 누나, 누나. 아, 잠깐만. 이게 안 돼, 잠깐만. 아, 어머, 어머, 언니, 아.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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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언니, 어, 언니, 언니, 이거 물 마셔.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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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언니 이만한, 잠깐만. 잠깐만. 아, 잠깐만. 괜찮아, 괜찮아. 아, 진짜 응. 누나 야, 어떻게 된 거야? 야, 데리고. 누나, 누나 있어. 많이 힘들어? 아니, 수미. 수미, 누나 잠깐만, 내가, 내가 택시. 어떻게 언니, 언니. 잠 일단 있어봐 내가 사람 불러 올게. 불러 올게. 내가, 내가, 내가 내려줄게. 잠깐만, 내가 자전거 버티기게

이리라. 나나 누나, 여기, 여기. 수나나 여기. 여기 어, 어, 어. 어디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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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<목소리나> 여기, 이거야, 이거. 여기야. <목소리나> 뭐해, 누나? <목소리나> 너, 누나, 뭐해? <목소리나> 뭐해 여기서? 누나 여기서 뭐해 뭐해? <laughs> 지금 뭐하는 거야? 어? 뭐하는 거야 지금? 아, 진짜 몰라 핸드폰이 졌는데 화질이 졌네 <laughs> 아이씨, <웃음> 진짜 놀랐잖아. 누나 여기야 여기 여기야. 잠깐만, 아따, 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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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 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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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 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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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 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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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 아니, 이유가 차잡아놓는다 해서 응급실 갈라 했지. 아니, 너 여태 지금 뭐하고 있는 거야? 이 이게 뭐하고 있는 거야? 아, 아슬아슬한 뭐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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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 아니라. 너 지금 뭐하려고 했던 건데. 뭐하려고 했던 건데. 아니, 언니 놀래키려고 했지. 먹힐 <laughs> 거뭐 <어킬> 같았어? <laughs> 아, 누나가 눈치가 빠르더라고. 난 아무 말도 안 했어. 아 진짜. 뭐하는 거야 지 <laughs> 조심해라 진짜. 아니 짧았안 <laughs> 아, 올라가는데 이게 원피스네 야, 그게. 날아가죠뭐 <laughs> 하세요? 아, 뭐 하세요? 아니 이거 안 내려간다고. 이거 진짜 안 내려가 언니. 아니 열심히 열어 고장났다. 관절하게 했어? 아관절하게 했어 진희관절하게 <laughs> <laughs> 내가 지금 괜히 이러는 게 아니잖아 지금. 빨리 아, 내.. 아 잠깐만요. 아니. 잠깐만. 아 <laughs> 이거 내려고안쳐고안 죽었어. 안 오, 안 죽었어. 오, 안, 오, 안 죽었어. 죽었어. 안 죽었어. 안 죽었어. 오, 아, 아, 진짜 자꾸 그 고장났다고 내려달라고. 역시 어디 나라 막히지. 몽골 막히냐 <laughs> 야, 야, 알겠다. 알겠 알겠어. 잘려알잘어잘해려잘 해라. 잘 해라. <laughs> 잘잘해 <laughs> 너 여기 아무것도 없어서 솔직히 걸리적거릴 것도 없어 진 <laughs> 내려봐 그 <웃음> 얘기 왜 하는데? 뭐? 어. 야야 뭐? 야 뭐? 야야야야야아 뭐. <laughs> 벗겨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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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밖에 원래다 <laughs> <laughs> 어, <바퀴레다. 웃음> <laughs> 아니. <laughs> 아, 아니 아 진짜 왜 그래 나한테 <laughs> 너왜 나를 놀래키려고 그래 나를 맨날 당하니까 그러지 이거 구독자님이 직접 선물해 준 거야 이거 박해벌레요 누가? 구독자님 직접 누구냐? 보내줬어 나한테 나 불쌍하다고 그러면서 이거 보내드릴 테니까 지영 누나 꼭 놀리라고 해가지고 아, 보 보내드리... 그래? 받은 거야 내가 이거 그래. 얼마나 내가 크게 기획한는데 김승호 너는 이걸 어떻게 언니한테 끈질을 수가 있나? 사실 저희 너무 속이기에 누나가 너무 기대에 찬 모습이 난 싫었어 그걸 꺾어주고 싶었어 이거 보내주신 구독자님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숨이 잘 들었습니다 어?